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또 증시 슬금슬금 올라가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또 화이팅! 오늘 코스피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으로 뜨겁진 않지만 그래도 상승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덧 이천사백팔십사까지 올라왔고요. 매동을 보시면 아쉽습니다. 개인 눈치 보기, 외국인 천억 매도, 기관 천억 매수, 연기금 눈치 보기 중. 이 와중에 연기금 무엇을 사고 있는가? 셀트리온, 한미약품, 엘지화학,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케이티, 에스엘, 한미사이언스를 매수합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일 퍼센트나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락보다 상승 종목도 많아서 체감지수는 좋을 것 같습니다. 환율은 소폭 하락해 천삼백십일 원, 미국 선물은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선물은 외국인의 매수가 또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천억 매수 중 추가 상승 기대감 당연히 남아있겠죠. 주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 미국 증시는 소폭 하락하는 모습, 경기 침체 우려가 조금씩 나타나면서 살짝 빠지는 흐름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나라에서 좋은 소식이 나왔죠. 바로 삼성전자의 대규모 투자 소식. 삼성전자가 디스플레이에 사조를 투자한다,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오전 디스플레이 관련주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가 오늘 또 매우 뜨거운데요. 어제 나왔던 바이든 소식 있죠. 그런 소식에 이어서 여러가지 소식이 나오며 좋은 흐름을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시가총액 상위종목들은 상승이 많습니다. 오늘 강한 섹터는 딱 보시면 느낌이 옵니다. 전부 다 바이오. 그 반면 약한 섹터는 원자력 관련주, 건설기계 관련주, 피팅밸브 관련주가 나쁜 흐름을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한시 기준 외국인 매수 해보자면 삼성전자, 삼성전기, 삼성에스디아이, 한국항공우주, 엘지전자, 현대차, 현대로템, 이수페타시스, 현대모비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매수합니다. 바이오!